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자, 이거 개발자 피드 대충 빠르게 보자고요. 한번 읽어봤는데 서리사 새 효과에 대한 설명, 요거는 딱히 중요한 게 아니라 봐요. 원래는 서리살에 있는 이속 감소가 보스한테 적용이 안 돼야 되는데 그거를 적용이 되게 냈었던가. 그래가지고 8월 7일날 패치를 했대요. 중요한 거는 이 무기 밸런스 조정이야. 일단 석궁, 말 많은 석궁밖에 안 적혔거든. 일단은 보면은 기회포착, 쿨감, 쿨감 스킬, 쿨감 활성화 스킬, 이거를 무아의 침투에 이전을 한대. 무아의 침투 옵션에 기회포착을 넣고 이제 기회포착을 이제 쿨타임 있는 느낌으로 돌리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은 무아의 침투를 사용하면은 쿨감이 쫙 되다가 무아의 침투 버프가 끝나면은 이제 답답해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메커니즘을 다소 조정한다. 그리고 이거를 일단은 하면서 기회포착이 활성 스킬이 한 개 빠지잖아. 활성 스킬을 하나 더 이제 넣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 적혀 있는 거 보면 쇠약 중첩이 필요하지 않은 데미지 증가 효과를 새로운 스킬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 만약 기회 포착 대신 들어가는 스킬이 괴랄한 옵션을 가진 딜 증가 패시브면은 여전히 단석이 짜세지지 않을까. 아무튼 그러면서 다른 무기들의 성능을 상향 조정하겠대. 요거는 보스전 데미지 증폭, 일부 스킬의 보스 대상 추가 데미지 효과를 적용한대. 그래가지고 다른 것도 다른 무기들도 이제 상향을 시켜준다는 건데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네. 아마 예를 들면 단두대가 보스를 때리면은 추가 몇 퍼센트 증폭이 있다, 데미지 증폭이 그렇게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충격타 박으면은 충격타 기절 충격 시간 동안 보스 추가 데미지 그렇게 나올 수도 있고 그럴 것 같은데, 이거는 확실히 나와봐야 알 것 같다. 원래 석궁이 이제 쿨감을 존나게, 쿨감을 쿨타임 감소를 최대한 땡기면서 하는 플레이 방식이 조금 달라질 수가 있어요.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아무튼 그렇고, PvP 밸런스 변화. 원래 비상 업데이트 통해 TTK, time to kill 느려질 것으로 기대했는데 여전히 폭직이지 더 폭직이 돼버렸어. 8월 21일날 톨랜드 열리면서 만렙이 55로 확장된다. 확장되면서 51레벨부터 55레벨까지 피통이 증가한다. 야, 이 피통이 증가하면 이제 양단이랑 장량은 피통이 막 4만 찍겠는데? 저도 지금 피통이 한 24,000쯤 되거든요. 양단이. 뭐 다른 대신 다른 뭐 해피류가 없어서 그런지 아무튼 피통이 엄청 커질 것 같고, 그리고 pvp 데미지 감소 능력치를 추가할 계획이다. 이 능력치는 31레벨부터 50레벨까지 점차 증가도 설계되어 있다. 요게 근데 능력치잖아요. 능력치면은 특작을 해야 될 수도 있고 룬작을 해야 될 수도 있어. 오히려 그냥 시스템으로 PvE 데미지랑 pvp 데미지를 아예 나눠버리는 게 이게 그렇게 그 정도에 되려나? 아무튼 21일 업데이트 후 바로 차이를 느낄 수 있대요. 뭐 크게는 이 두 가지야. 석궁의 메커니즘이 약간은 달라질 수도 있다. 그 다음에 pvp 밸런스 변화에는 pvp 데미지 감소라는 능력치가 생긴다. 요 두 개가 가장 큰 것 같아. 뭐 다른 무기 상향 조정도 있긴 한데 이건 뭔가 미비하지 않을까. 댓글도 보면은 석궁도 세질 수도 pvp 데미지 절반만 들어가게 하자라고 간담회 때 제안했었는데 우리 대장님이 메모를 하시더니 드디어 적용이 되네요. 그저 뭐뭐 사기다 징징거림 다 들어주는 TL 운영에 중심이 없어. 그럼 석궁 pvp 너프 시킨 거 돌려놓던가. 접으면 그만. 서비스는 언제 업데이트 됩니까? 뭐 그렇다. 여론은 막 딱히 댓글은 반응 좋지 않아 뭔가. <laughs> 맞지? 아무튼 뭐 톨랜드 기대해보자고요. 감사합니다. 영상 여기까지 끝.